이십오 장. 그리고 천국은 각자 자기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등불을 들고 나간 열 처녀와 같다. 그들 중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미련한 처녀들은 등불은 가졌지만 기름을 가지고 오지 않았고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불과 함께 병에 기름을 담아왔다. 그러나 신랑이 늦어져서 처녀들은 다 졸다가 잠이 들었다. 한밤중에 신랑이 오고 있다. 나가서 신랑을 맞이하라는 소리가 들렸다. 이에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불을 손질했다. 미련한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말했다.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우리에게 좀 나누어 다오. 슬기로운 처녀들이 대답하기를 안 된다. 우리와 너희가 다 같이 쓰기에 부족할지도 모른다. 기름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그러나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도착했다. 준비를 끝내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갔다. 그리고 문이 닫혔다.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주여 주여 문을 열어주소서라고 말했다. 그러나 신랑이 대답해 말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너희는 그날도 그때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또 천국은 그의 종들을 불러 그의 소유를 그들에게 맡기고 여행을 하는 사람과 같다. 그는 종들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바로 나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다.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이와 같이 장사를 하여 두 달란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가서 땅을 파고 그의 주인의 돈을 감추었다. 오랜 후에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과 결산을 하게 되었다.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말했다. 주인님, 주인께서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주인이 그에게 말했다. 크게 잘했다. 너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이제 내가 더 많은 일을 네게 맡길 것이다. 와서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여라. 두 달란트를 받았던 사람도 와서 말했다. 주인님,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내가 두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주인이 그에게 말했다. 크게 잘했다. 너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이제 내가 더 많은 일을 네게 맡길 것이다. 와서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여라. 한 달란트를 받았던 사람은 와서 말했다. 주인님, 당신은 굳은 분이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씨를 뿌리지 않은 곳에서 모으십니다. 나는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당신의 것을 받으십시오. 그러나 그의 주인이 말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씨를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알았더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돈놀이하는 사람들에게 맡겼어야 했다. 그랬으면 내가 돌아왔을 때 내가 원금과 이자를 받았을 것이다. 그래서 주인은 이렇게 명령했다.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어라.
이는 가진 자에게는 더 주어질 것이며 그래서 그가 풍족하게 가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가지지 않은 자에게서는 그가 가진 것조차도 빼앗길 것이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곳으로 집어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소리가 들릴 것이다. 인자가 그분의 영광 가운데 오실 때 그리고 모든 천사들이 그분과 함께 올 때 그분은 그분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것이다. 모든 민족들이 그분 앞에 모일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목자가 양을 염소와 구별하는 것처럼 한 민족을 다른 민족으로부터 구분하실 것이다. 인자는 양을 그분의 오른편에 그리고 염소를 그분의 왼편에 두실 것이다. 그리고 왕이 자기 오른편에 있는 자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리 오너라. 내 아버지의 축복을 받은 자들이여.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 준비된 나라를 상속받아라. 이는 내가 주렸을 때 너희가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 너희가 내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였을 때 너희가 나를 영접했으며 내가 헐벗었을 때 너희가 옷을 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 너희가 나를 돌보아 주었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나를 찾아왔기 때문이다. 그때 의인들이 그분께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주여, 언제 우리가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주님께 음식을 드렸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우리가 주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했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드렸습니까? 언제 우리가 주께서 병드시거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습니까? 왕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이러한 일들을 하면 그것은 너희가 내게 한 것이다. 또 왕이 왼편에 앉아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것이다. 내게서 떠나라. 이 저주받은 자들아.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해 마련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내가 주렸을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했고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지 아니했고 내가 나그네였을 때 너희가 나를 영접하지 아니했고 내가 헐벗었을 때 내게 옷을 주지 아니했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와 감옥에 갇혔을 때 나를 돌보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그들도 그분에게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주여, 언제 우리가 주께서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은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주님을 돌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왕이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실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사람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이것을 하지 아니했다면 이것은 너희가 나에게도 하지 않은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영원한 벌로 들어갈 것이며 의인들은 영생으로 들어갈 것이다.